어떨 때는 일주일에 열세 개를 해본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는 육 개월 하고 났더니 갑자기 아침에 일어났는데 이 눈두덩이 밑에가 뭘로 밤에 누가 때려버린 것처럼 욱신욱신하고 아프기 시작했어요. 이게 웬일인가 웬일인가. 근데 병원에 갈 여유도 없어요. 시간도 없고. 그래서 점심을 누구하고 먹다가 농담으로 이걸 누가 어젯밤에 와서 우리 집사람이 때려버렸는지 어쨌는지 여기가 욱신거려서 살 수가 없다고 그랬더니 그분이 정색을 하면서 목사님, 그거 급성 축농증 같습니다. 빨리 병원에 안 가면 만성되면 평생 괴롭힌 거니까 빨리 가보세요. 그 소리를 듣고 이제 오후에 가봤어요. 며칠 있다가 시간을 내가지고 가서 엑스레이를 찍으니까 방사선 가서 찍어와래. 그러니까 찍어봤더니 허옇게 농이 꽉 찼는데 이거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 만성되니까 이참에 제대로 치료를 해야 된다고. 그래서 약을 지어가지고 그걸 하루 이틀 사흘 먹었는데도 낫지가 않아요. 그래서 에이 약봉지 던져버리고 새벽녘에 하나님 앞에 앉아가지고 기도를 내 손에다 대고 기도를 하고 안수를 했는데 그 뒤로 나았어요. 그래가지고는 이제 뭐 내가 나를 고쳤으니까 박수 칠 것도 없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이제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허덕허덕 하던 어느 날 주일날 강단에 올라오는데 갑자기 내 심령에 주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을 해요. 하나님 말씀하셨다는 걸 어떻게 아냐고. 여러분, 부모님이 여러분한테 말을 하면 못 알아듣습니까? 십 년 만에, 이십 년 만에, 삼십 년 만에 의절하고 살던 부모가 전화를 해가지고 아들아, 그러면 못 알아들으세요? 누구세요? 그래요? 그렇지 않잖아요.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난데없이. 종아, 예. 너는 이해하고 들으시라고 그랬어요. 너는 이 사람들, 앉아있는 이 사람들에게만 설교를 하고 있는 게 아니야. 그럼 뭡니까? 너는 이 시대에 설교를 하고 있는 거야. 내가 그랬어요. 말도 안 돼. 저는 뭐 시대고 뭐고 그건 상, 나는 관심도 없고 여기 있는 이 인간들만이라도 제대로 속만 안 썩이면 좋겠어요. 이 인간들만이라도 설교를 듣고 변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렇게 반복을 하고 설교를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시간이 흘렀어요. 어느 날 깨닫게 됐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일하고 계셨구나. 그때 했던 설교가 아직 돌아다녀. 그래서 사람들이 들어요. 그러고 보니까 말이 맞는 소리 같아요. 너는 시대를 향해서 말을 하는 거야. 저한테만 그런 게 아니야. 모든 설교자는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컨퍼런스를 하고 설령 어떤 일이 아무런 일도 없이 우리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서 또 옛날처럼 그렇게 치열하게 살아가며 이러쿵 저러쿵 하고 살아가야 할지 몰라요. 그러나 이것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누가복음 십 장에 예수님께서 두 명씩 제자들을 묶어서 파송하시고 나서 모든 것을 다 뺏어버리고 예수 이름으로 능력으로, 능력을 주시고 예수 이름의 권세를 주시고 전대도 갖지 마라, 두 벌 옷도 갖지 마라 그리하고는 제자들을 보내셨는데 제자들이 가서 돌아와서 하는 말이 예수의 이름으로 이런 일도 일어납디다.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도 항복합디다. 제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도 항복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이렇게 말하셨어요. 사단이 공중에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보았노라. 제자들은 못 본 거예요. 정작 제자들은 못 봤어요. 여러분, 영국이 우리 대한민국에 영적인 전사와 육적인 전사를 보내주었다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일을 해준 거잖아요. 근데 특징이 있어요. 영적 전사든 육적 전사든 특징이 있다니까요. 그게 뭐예요? 사람. 왔잖아요. 선교사님이 왔잖아요. 오지 않고는 복음이 안 오는 거예요. 그들이 총을 들고 대한민국 땅에 들어와 대신 싸워줬잖아요. 공통점이 있다니까요. 사람, 사람. 하나님은, 성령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가시는 거예요. 복음은 사람을 통해서 전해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부족하지만 우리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복음의 역사는 돌고 도는 것이니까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복음의 능력이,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유대 땅으로, 유대 땅에서 사마리아로, 사마리아에서 땅끝까지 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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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성경의 예언대로 그 복음이 돌고 돌아서 어디로 돌아가겠어요? 다시 예루살렘 땅으로 돌아가는 그날, 그날에 주께서 오시리라 하신 거 아니에요? 온 땅에 복음이 증거된 다음에 주님이 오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영국에서 우리에게 전해진 복음이 돌고 돌고 돌아서 다시 영국에 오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역사고 섭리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곳에서 기도하고 우리가 이곳에서 간구하고 이곳에서 우리가 애통하여 부르짖는 모든 기도와 사역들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니고 우리가 떠나간 다음이라도 하나님께서는 이곳에서 어떤 일을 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예요. 뉴스를 안 보시죠? 여러분 어떠세요? 요새 뉴스 볼만합니까? 요새 신문 볼만 납니까? 우판이 좌판이를 떠나서 제 책상에 신문이 이렇게 쌓여갑니다. 볼 수가 없어요. 시간도 없지만 보기가 싫어. 뉴스 안 본 지가 오래됐어요. 사실은 그럴 때일수록 보고 우리가 참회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사람인지라 걱정이 되고 눈물이 앞을 가릴 때가 많아요. 그런데 이런 모든 일 속에서 우리가 정작 할 수 있는 일이 없잖아요. 그러나 저는 기대하고 믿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
하나님이 일하시면 된다. 왜냐? 이 세상 만물이 여호와께로 나왔고 여호와께로 돌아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생각과 고민거리를 늘어놓자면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 모든 걸 묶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우리가 복음으로 나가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대역전 드라마를 이루어 주시고 일하실 걸 기대합니다. 그러므로 저와